네, 안주로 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 아이들 반찬으로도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청양고춧가루티비입니다. 그 오늘은 두부부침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음, 워낙에 뭐 간단하고 양념 간장만 잘 만들고 두부만 잘 부치면 맛있는 어, 반찬이자 안주이자 뭐 여러 가지가 다 되니까 한번 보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두부는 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는데, 참고로 저는 그 저희 장모님이 해주신 집두부라서 조금 깨질 수는 있어요. 근데 두부가 워낙에 맛있는 두부니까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썰어 놓은 두부를 키친타올에서 최대한 물기를 빼주세요. 물기를 완벽하게 뺄 수는 없지만 최대한 어느 정도 물기를 빼줘야지 이따가 부칠 때 덜 튀어요. 근데 어차피 물기 닦아도 튀어요. 두부부침은. 완벽하게 물기를 제거하지 않는 이상은. 파는 뭐 쪽파나 대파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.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진간장 세 스푼, 설탕 반 스푼, 다진 마늘 삼분의 일 스푼, 고춧가루 반 스푼, 아까 준비한 쪽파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쪽파, 대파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기름 조금 넉넉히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기름 좀 넉넉히. 기름 넣고 삼십 초 이상 정도 예열해주세요. 삼십 초 정도 지났으면 생각보다 두부가 금방 이렇게 익을 것 같은데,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두부 부침에 노릇노릇한 거는 시간이 좀 걸려요. 불은 중불에서 약불 사이 정도로 해주시고, 중불에서 약불 사이 정도로 해주시고 좀 여유 있게 기다려 볼게요. 네, 지금 이 분 정도 지났으니까 한번 슬슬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한쪽 면에 이 분 정도 했을 때 이 정도 나와요. 그러니까 조금 더 노릇노릇하게 드시고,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분 삼십 초 정도 하면 되겠죠. 네, 요 정도 됐으면 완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더 노릇노릇하게 좀 바삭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하시면 돼요. 이건 취향에 맞춰서. 근데 보편적으로 적당하게 두부부침 익혀서 드시고 싶으신 분은 중불, 약불 사이 정도로 한쪽 면당 이 분 정도씩 해서 드시면 요 정도까지는 충분히 됩니다.
네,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그 워낙에 간단하니까, 그리고 요즘 밖에 나가서 뭔가 먹기도 애매하잖아요. 혼술 하시거나 집에서 가족분들끼리 술 드시는 분 되게 많죠. 어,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두부 사서 네, 안주로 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, 뭐 간장 간만 조금 약하게 하고 고춧가루만 뺀다라고 하면 아이들 반찬으로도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알람 설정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